음주 사건의 피의자 조사는 경찰관의 질문에 대하여 피의자가 대답하고 이를 조서에 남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조서는 재판에서 증거로 쓰이기에 대답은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피의자 조사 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헌법상의 권리로서 이는 피의자가 수사 중에도 당연히 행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다만 피의자가 초범이고 별다른 피해자가 없고 죄를 인정하며 자백하는 경우에는 변호인이 피의자를 조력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초범이고 별다른 재물의 피해나 대인 피해가 존재하지 않는 음주 사건의 경우에는 변호인 없이 스스로 수사에 협조하여 수사기관이나 재판부에 선처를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자신에 대한 처벌 여부 판단이 어려운 경우나 벌금형 이상의 전과가 나오면 신분상 제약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수사 단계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얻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신청권자의 신청에 따라 변호인을 피의자와 접견하게 하거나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피의자에 대한 신문에 변호인을 참여하게 해야 하고, 이런 요청이 있는데도 이를 무시하고 수사를 진행하는 경우 위법한 수사가 됩니다. 만약 변호인을 선임하는 경우 변호인이 범죄의 구성요건 및 적용법조에 대해 다시 세밀하게 검토하여 피의자에게 유리하도록 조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음주 사건에서 변호인을 선임하는 경우에 또 다른 장점은 피해자가 존재하는 범죄의 경우 재빠른 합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음주 인사사고에서 피해자가 있는 경우 재판부에서 가장 많이 양형 참작 사유로 인정해주는 것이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입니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으므로 법원도 그에 상응하여 상대적으로 관대한 처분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피의자 스스로 피해자들과 합의할 자신이 없으면 변호인을 선임하여 조사 단계부터 합리적인 보상액을 기준으로 발빠른 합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